안녕하세요, 꿀꺽소녀예요. 우리 오늘은 2025년 새해가 밝았거든요. 새해 기념으로 짠! 점심시간이니까 라면 한 개는 먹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의 햇살의 기운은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25년의 새해는 24년하고 틀리니까. 물을 이불로 조금만 갖고 왔거든요. 물 안 버릴 거라서. 날씨가 오늘 밖에는 춥다 그랬는데 낮에 지금 햇살이 쨍하게 비쳐가지고 베란다에 테라스에 잠깐 앉아 있었는데도 조금 지금 좀 더운 것 같아요. 저 땀나요. <laughs> 더워. 분말 스프를 넣어보겠습니다. 넣고 어차피 한 입에 들어갈 건데 다 같이 넣는다고 맛이 달라지진 않겠죠. 침이 고이기 시작해요. 혹시 여러분은 새해에 다짐 있어요? 아직까지. <laughs> 저는 작년에 지금 2024년 탈피를 못해가지고 아직 새해에 다짐을 못 정했는데 오늘 저녁에는 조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도 1년을 잘 살아야 되니까. 완전 맛있게 익었어요. 얘를 싹 들어가지고 아 뜨거. 총각김치가 맛있게 잘 익었어요. 맛있다. 제가 라면을 한 개 끓여가지고 먹어보니까 10번? 젓가락 10번 안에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맛있어요. 총각김치가 아삭아삭하니 이제 익기 시작해가지고 엄청 맛있어졌어요.
방금 생각난 건데 올해 목표의 첫 번째 중 하나는 앞으로 좀 밥을 좀 천천히 꼭꼭 씹어 먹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건강이 최고잖아요. 끝. 점심 식사 마쳤습니다. 꿀꺽 소녀는 물 한잔 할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즘에 다른 데는 살이 안 찌고 배에만 자꾸 살이 쪄가지고 큰일이에요. 낮에 운동했을 때 운동 효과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볼게요. 고고 따라오세요. 이제 배가 부르니까 이제 자전거를 한번 타볼게요. 어떤 분이 자전거를 타면 운동이 되냐고 여쭤보시던데, 일단 제가 느껴보니까 무릎 위에서부터 허벅지까지는 많이 땡겨요. 이제 근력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한데 이 자전거가 유산소 운동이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먹은 거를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하나라도 해야지 양심이 조금 덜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운동을 해볼게요. 다리 아파.